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입니다. 어, 제가 어, 이 삼백팔십구 장의 찬송가를 에, 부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은퇴한 뒤에 은퇴 목사님들 모임에 갔더니 이 찬송을 부르시더라고요. 가만히 가사를 보니까 은퇴 목사들이 꼭 불러야 할 곡조 있는 기도더라고요. 일 절보다 이 절, 이제 이 절의 열매가 삼 절이죠. 땡감도 떨어지고 어, 익은감도 떨어지고 순서 없이 부르시면 가는 건데 언제든지 이 절, 삼 절 말씀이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백팔십구 장. 내게로 오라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 주 예수 따라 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되신 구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되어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품에 안기어 참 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이 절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친구 되신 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되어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품에 안기어 참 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 새로운 생활. 로마서 십이 장 전체를 읽어야 하지만 십사 절부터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에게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원수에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결코 악담을 퍼붓거나 하지 마십시오. 친구들이 행복해 할 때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그들이 슬퍼할 때 함께 울어 주십시오. 서로 잘 지내십시오. 혼자 잘난 척하지 마십시오. 별 볼 일 없는 이들과도 친구가 되십시오. 대단한 사람인 양 굴지 마십시오. 되받아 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신 누구에게나 아름다운 점을 찾으십시오. 할 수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받은 대로 갚아주겠다고 고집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할 일이 아닙니다. 내가 심판할 것이다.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성경은 원수가 굶주리고 있는 것을 보면 가서 점심을 사주고 그가 목말라 하면 음료수를 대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관대함을 베풀면 원수는 소스라치게 놀랄 것입니다. 악이 여러분을 이기도록 놔두지 마십시오. 오히려 선을 행함으로써 악을 이겨내십시오. 네. 오늘은 본문에서 은혜를 받으시고요. 계속되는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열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 감당함. 다른 사람의 결점을 감당함입니다. 첫째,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 속에 있는 잘 고쳐지지 않는 결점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바꾸어 주실 때까지 인내로서 감당해 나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한 결점들이 있는 것이 연단을 위해서나 인내를 배우는데 더욱 유익하다고 생각하십시오. 연단과 인내가 없다면 우리가 받을 상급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한 장애물, 장애물들 아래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그것들을 기쁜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기도로 해결하는 말씀이죠. 두 번째, 어떤 사람의 결점을 보고서 한두 번 권면하였는데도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과 논쟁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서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모든 종들을 통해 자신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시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악을 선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결점과 약점들이 무엇이든지 그것들을 인내로서 감당하려고 애쓰십시오. 당신에게도 다른 사람들이 참고 감당해야 할 많은 결점들과 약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 자신조차 당신의 원하는 모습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당신의 마음에 들게 바꾸어 놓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완전하기를 바라지만 정작 자신의 잘못들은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자신을 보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뜯어 고쳐 놓으려고 하지만 우리 자신을 고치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제멋대로 행하면 불쾌하지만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것을 누가 가로막거나 간섭하면 화를 내버리고 맙니다. 한 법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제약하려고 하지만 우리 자신은 그 어떤 것에 의해서도 제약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동일한 저울에 달아서 헤아리고 평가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만일 모든 사람이 온전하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인내해야 할, 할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에, 인내를 강조하시네요. 인내. 그러니까 인내는 이빨 갈면서 억지로 어, 참는 게 아니라 헬라어로 후포모네라, 웃으면서 참는 거, 성령의 열매죠. 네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서로의 짐을 지는 법을 배우도록 정하셨습니다. 결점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짐 없는 사람도 없으며 자시, 자기 자신만으로 충분한 사람도 없고 홀로 온전히 지혜로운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의 짐을 져주고 서로를 위로하며 서로를 돕고 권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느 정도의 경건의 능력이 있는지는 역경의 때에 가장 잘 드러납니다. 그러한 역경은 그 사람을 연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경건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특별 찬송 하나 부르겠습니다.
옛날에 많이 불렀던 찬송인데요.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애타게 기다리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마음을 녹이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라. 불순종한 요나와 같이도 방황하던 나에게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내 손을 잡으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생명을 바치리라. 음탕한 저 고멜과 같이도 방황하던 나에게 너그런 주님의 용서가 내 마음을 녹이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죽도록 충성하리.
죽도록 충성하리. 아멘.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 그리스도를 본받아. <clears throat> 이 책이죠. <clears throat> 이 책은 <clears throat> 일 권에서 사 권까지 네 파트로 나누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 권은 영적 삶에 유익한 권면들 스물다섯 가지입니다. 제가 매일 전해드리는 말씀이죠. 이 권은 내면의 삶에 관한 권면들, 내면적인 삶의 권면들 열두 가지. <clears throat> 그리고 삼 권은 내적인 위로, 어, 외적이 아니라 내적인 위로 쉬운 다섯 가지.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네 번째 에, 사 권은 성찬에 관한 권면들 열여덟 가지로 어, 총 백열네 가지의 권면들입니다. 제가 매일 가정예배를 인도하면서 주시는 은혜를 설명한다면 <clears throat> 옛말로 말하면 콩고물 같고 몸에 유익하다면 인삼, 녹용, 산삼을 먹는 기분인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최고의 소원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길을 가는 것 아닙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본받아 책이 천사백칠십이 년에 책이 완성됐는데 <clears throat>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성경 다음에 많이 출판하여 팔린 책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 책의 진가를 알 수 있죠. 만일 백열네 가지의 권면들이 옛날 우리가 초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조회 시간에 교장 선생님의 <laughs> 권면, 잔소리처럼 들린다면, 그리고 예배 시간에 대개 설교 듣지 않으신 분들은 주보를 그 어디에 오자가 있는가, 주보를, 주보를 검열하는 검열관처럼 그러면 에, 안 되죠. 에, 신앙이 자랄 수가 없죠. 이러한 그 세밀한 디테일한 부분까지 우리가 말씀을 듣고 어, 그리고 기도한다면 우리의 에, 내면적인 삶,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풍성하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에, 제가 알고 제가 배우고 제가 느끼는 것은 아무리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큰 일을 감당하는 영웅이라도 만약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으면 거룩하지 않으면 성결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그 믿음의 삶이 자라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에 올리면서 새삼 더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구약의 여호수아에 보면 또 사사기 쭉 역사에 보면 진멸하라고 그래요. 진멸하라. 왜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그 가나안 땅의 칠속, 칠족속을 진멸하고 했던 것을 유진 피터슨은 거룩한 진멸이다. 그리고 거룩한 저주다. 하나님은요, 견디다 견디다 못하면 소돔성을 진멸한 것처럼 진멸해버려요. 노아의 여덟 식구만 남겨놓고 세상을 물심판으로 진멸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죠. 어떤 죄를 졌어도 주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눈물로 통회하고 자복하고 죄를 끊어버리고 이제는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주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힘으로 그렇게 산다는 거죠. 그래서 거룩 없이 성결 없이 구원이 없다? 그건 주님께서 소관이고 우리는 진멸하시는 거룩한 나라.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구약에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고 지금은 여러분들과 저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막이에요. 거기에는 거룩한 자만 들어가죠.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여러분들 왕 같은 제사장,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입니다. 이 코로나십구 어려운 때 한국교회 모든 교회 성도들이 성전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 어떻게 하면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해서 기도하고, 또 이종은 이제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 아닙니까? 주여, 이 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이제부터의 삶은 전혀 다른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성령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한 삶, 사랑의 삶, 향기나는 삶, 제자의 삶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원치 않은 질병으로, 원치 않은 문제로 주님 앞에 기도하시는 분들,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새 생명, 새 사람 만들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 낚는 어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임마누엘 함께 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